그대를 처음 본 순간 설레임이 다가오네요. 어느 시절에 인연하였는지 알 순 없지만 처음은 아닌 듯하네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상생의 기운으로 좋은 운이 열립니다.
새벽 배송에 대해 질문드립니다. 최근 민주노총이 새벽 배송을 제한하자는 제안을 했다고 알려지면서 사회적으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논란이 이어지자 민주노총은 새벽 배송 전면 금지를 주장하지 않았다며 오전 아홉 시 출근조가 긴급한 새벽 배송을 담당하도록 하자는 안을 제시했을 뿐이라며 해명하고 있습니다. 이에 현장에서 뛰는 배송기사들은 새벽 배송 금지 제안에 현실을 모르는 탁상 공론이라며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질문하고 있는 저 또한 맞벌이 주부로서 새벽 배송이 없으면 많이 불편할 것 같습니다. 새벽 배송에 대한 논란이 요즘 이슈가 되고 있는데 스승님께서는 새벽 배송을 어떻게 바라보고 계신지요? 서서, 스승님의 고견을 청합니다. 감사합니다.
요즘에는 새벽 배송이 있어서 저희 사무실에도 새벽이면 있죠. 물건이 턱 문 앞에 와 있어요. <laughs> 새벽 한 시, 두 시에도 물건이 턱 와 있어요. 나가보면 소포가 와 있고 물건이 와 있어요. 뭐 그러니까 인터넷상으로 요즘에는 다 시키지 않습니까? 시키면은 새벽 한 시, 두 시에도 물건이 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주 신속하게 물건을 받게 되고 또 신속하게 물건을 쓰게 됩니다. 어, 그래서 어, 몸소 뭘 사러 나갈 필요가 없이 인터넷상으로 거의 시키게 되고 물건 구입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그 실장이, 예, 저는 뭐 그런 걸 시킬 줄 모르는데 저희, 어, 우리 실장이 항상 인터넷상을 이용해서 모든 물건을 사고 이렇게 모든 물건을 준비합니다. 어, 근데 저는 뭐 손수 그런 일을 할 일도 없고 또 해본 적도 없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우리 실장이 알아서 이런 배송을 많이 시키고 어떤 물건이든 그 배송을 시켜서 쓰는데, 에, 여러분들도 그런 새벽 배송을 아마 시켜본 적이 있고 쓸 겁니다. 근데 이제 이게, 에, 과연 맞는 것이냐 또는 폐지하는 게 좋으냐, 어, 이렇게 질문을 하셨는데, 에, 여러분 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조선시대에는 직업이 사농공상, 사농공상 네 가지 범주였습니다. 네 가지 범주. 그리고 여기서 파생이 돼봤자 한 삼십 가지밖에 안 돼요. 근데 무슨 말이냐면 사농공상 중에서 새끼를 쳐봤자 한 삼십 가지밖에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직업이. 근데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 직업이 삼만 가지가 넘는 거 아시죠? 삼만 가지가 넘습니다. 아, 이렇게 직업이 삼만 가지가 넘을 정도로 많아졌고, 새로운 업종, 새로운 시스템, 새로운 직업들이 계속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이건 시대적 흐름이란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이 새벽 배송이란 신종 직업도 생긴 것이며, 이 신종 직업도 우리 사회에 절대 필요한 것이며 그 시대에 맞는 직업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절대 폐지해서도 안 되며, 어, 우리 국가적으로 보나 시대적으로 보나 절대 필요한 직업이며 필요한 방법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이 새벽 배송이라는 직업, 이 새벽 배송이라는, 어, 이 아이템, 이 직업은 우리 사회적으로 절대 필요한 직업이기도 하고, 어, 그러니까 우리 국민한테도 필요하고 직업인한테도 필요하다 이 뜻입니다. 제 얘기는 우리 국민 전체에도 필요하고 이걸 직업으로 하는 분에게도 필요하다. 아, 신종사업으로 필요하다. 신종 직업으로 필요하다. 국가와 사회를 위해서도 필요하다. 그렇기 때문에 이건 폐지하는 건 불가하다. 우리는 시대적으로 이 직업을 받아들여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다만 이 새벽 배송 직업을 갖는 분들이 너무 지나치게 과로해서, 어, 건강을 잃거나 또 사고가 나거나 문제가 되면 안 되기 때문에 정부 정책으로 조율을 잘해서 큰 무리가 없도록 안전장치를 해주고 또 큰 부담이 없도록 안전하게 직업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이렇게 에, 뭐라고 할까, 큰 사고가 나지 않도록 크게 과로하지 않도록 이렇게 사회 정책으로 정부 정책으로 이렇게 안전하게끔 구도를 잘 짜서 운영하게끔 도와주는 건 좋다고 생각합니다. 왜 그러냐? 이 새벽 배송 직업이 예, 밤에 하는 일이라서 한편으로 과로할 수도 있고 위로, 저저, 위험할 수도 있기 때문에 에, 정부 정책적으로 이렇게 잘 안전하게 운영하게끔 도와주는 건 좋다고 생각한다는 뜻입니다.
어, 그러니까 무슨 말씀이냐면 어, 새벽 배송하는 직원들은 몇 시부터 몇 시까지 근무를 하고 이렇게 과로하지 않도록 어떤 제한을 두는 거죠. 제한을 두어서 어, 무리수 없이 그 일을 하게끔 행정적으로 어떤 원칙을 만든다든가 법칙을 만든다든가 어떤 그, 어, 업무적 제한을 둔다든가 이런 것은 옳다고 생각한다는 뜻입니다. 음. 어, 그러나 이 새벽 배송이란 직업은 우리 사회에 필요하며 절대적으로 운영될 수밖에 없는 조건이다. 그래서 이 직업에 대해서는 양성을 잘 해 나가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참고적으로 이 새벽 배송하는 분들이 몸은 좀 힘들 수 있어도 능률이 좋을 수 있어요. 왜? 차가 안 막히고 신속하게 배달할 수 있고 신속하게 전해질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소비자한테도 인기가 좋고 또 일하는 분한테도 어, 과로만 안 하면 굉장히 효율적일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어, 충분히 휴식을 취하고 새벽에 일을 한다면 굉장히 효율적으로 많은 일을 할 수가 있다. 어, 교통체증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에, 그 새벽 배송이라는 그 업무를 잘 진행할 수 있게끔 정부 정책으로 돕는 게 맞지 이걸 폐지하는 건 옳지 않다는 뜻입니다. 이건 저의 개인의 의견이기도 하지만 국가적 바람직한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아, 여러분이 이런 이치를 알고 새벽 배송에 대해서 잘 활용하라는 뜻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상생의 기운으로 좋은 운이 열립니다. 자운 스승님과 친견 상담 예약을 받습니다. 인생의 다양한 궁금증을 속 시원하게 바르게 깊이 있게 상담해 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